역대하 35장 요시아가 6월절을 지키다 요시아가 예루살렘에서 여호와께 6월절을 지켜 첫째 달 14째 날에 6월절 어린 양을 잡으니라 왕이 제사장들에게 그들의 직분을 맡기고 격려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직무를 수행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구별되어서 온 이스라엘이 가르치는 레위 사람에게 이르러 거룩한 괴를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건축한 전 가운데 두고 다시는 너희 어깨에 매지 말고 마땅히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섬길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왕 다윗의 글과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글을 준행하여 너희 족속대로 반열을 따라 스스로 준비하고, 너희 형제 모든 백성의 족속의 서열대로 또는 레위족 속의 서열대로 성소에 서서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 너희 형제들을 위하여 준비하되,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전하신. 말씀을 따라 행할 지니라. 요시아가 그 모인 모든 일을 위하여 백성들에게 자기의 소유 양대 중에서 어린 양과 어린 염소 3만 마리와 수소 3천 마리를 내어 6월절 제물로 주매. 방백들도 즐거운 희생을 드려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주었고 하나님의 전을 주장하는 자 힐기야와 스가랴와 여이엘은 제사장들에게 양 2,600마리와 수소 300마리를 유월절 제물로 주었고 또 레위 사람들의 우두머리들 곧 고나냐와 그의 형제 스마야와 느다넬과 또하사뱌와 여이엘과 요사밭은 양 5,000마리와 수소 500마리를 레위 사람들에게 6월절 제물로 주었더라 이와 같이 섬길 일이 구비됨에 왕의 명령을 따라 제사장들은 그들의 처소에 서고 레위 사람들은 그들의 반열대로 서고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들은 그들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고 또 레위 사람들은 잡은 짐승의 가죽을 벗기고 그 번제물을 옮겨 족속의 서열대로 모든 백성에게 나누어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께 드리게 하고 소도 그와 같이 하고 이에 규례대로 요월절 양을 불에 굽고 그 나머지 성물은 솥과 가마와 냄비에 삶아 모든 백성에게 속히 분배하고, 그 후에 자기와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하니 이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번제와 기름을 저녁까지 드림으로 레위 사람들이 자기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함이더라. 아삽의 자손 노래하는 자들은 다윗과 아삽과 해만과 왕의 선견자 여도둔이 명령한 대로 자기 처소에 있고 문지기들은 각 문에 있고 그 직모에서 떠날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들을 위하여 준비하였음이더라. 이와 같이 당일에 여호와를 섬길 일이 준비되에 여시아 왕의 명령대로 유월절을 지키며 번제를 여호와의 재단에 드렸으며. 그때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유월절을 지키고 이어서 무교절을 7일 동안 지켰으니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월절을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왕도 요시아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인 온 요다와 이스라엘 무리와 예루살렘 주민과 함께 지킨 것처럼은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였더라. 요시아가 왕 위에 있은 지 18째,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요시아가 죽다. 이 모든 일 후, 곧 요시아가 성전을, 전도, 성전을 정돈하기를 마친 후에 에고방 느고가 유브라데 강가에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왔으므로. 요시아가 나가서 방비하였더니, 누고가 요시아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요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오. 나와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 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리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노라 하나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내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목이 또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 활쏘는자가 요시야 왕을 쏜지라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가 중상을 입었으니 나를 도와 나가게 하라. 그 부하들이 그를 병거에서 내리게 하고, 그의 버금 병거에 태워 예루살렘에 이른 후에 그가 죽으니, 그의 조상들의 묘실에 장사되니라. 온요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요시야를 슬퍼하고, 예레미아는 그를 위하여 애가를 지었으며, 모든 노래하는 남자들과 여자들은 요시야를 슬피 노래하니 이스라엘 규례가 되어 오늘 까지 이르렀으며 그 가사는 애가 중에 기록되었더라 유아의 남은 사적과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행한 모든 선한 일과 그 처음부터 끝까지 행적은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